안녕하세요. 자동차 판금도장 덴트 잘하는 청라 최고덴트입니다. 오늘은요, 음, 아우디 S seven 앞범퍼 하단 쪽에 크랙이 생겨서 범퍼를 다 탈거해서 전체 도장을 진행합니다. 사진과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녁에 맡겨주셨고요. 음, 낮에 아침에, 아침부터 작업을 시작하여 이제 저녁에 출고가 됩니다. 범퍼가 크랙이 되게 많았어요. 하도 작업을 하는 과정이고요. 단낮추기로 이렇게 마무리하고 퍼티 작업까지 도포가 되고 샌딩, 그 다음에는 우레탄 서페이서까지 도장이 됩니다. 이제 부스룸으로 옮겨서 이제 베이스 도장과 클리어 코팅층까지 도장이 되고요. 마지막에는 열처리 육십 도에서 오십 분 강제 건조를 시킵니다. 열처리가 진행돼야지 조립도 가능하고요. 열처리가 돼야지 코팅막이 단단하게 굳어집니다. 음, 주 커버하, 아, 저, 견인고리 커버하고요. 이렇게 탈거해서 도장하고, 어, 전후 사진이 아니라 원래는요, 예, 하도 작업 과정인데 제가 잘못 올렸네요. 그래서 다 조립하고 광택 내고 이제 양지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깔끔하게 잘 됐죠. 이것도 약간의 블렌딩 공법으로 최대한 휀다 쪽하고 색상을 맞추기 위해서 블렌딩 시공을 했습니다. 음, 아우, 스톤 칩이 좀 많았는데요. 그걸 전부 하나하나 다 퍼티 작업으로 다 메꿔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족하시고 이제 출고가 되었답니다. 시청은 잘하셨나요? 아, 아우디 세븐 범퍼 탈거 <laughs> 정말 힘들었는데요. 아, 최선을 다했습니다. 차량 범퍼에 언제든지 문제가 생긴다면 우리 청라 최고덴트에 문의주세요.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판금도장 잘하는 청라 최고덴트, 안녕!